안녕하세요, 구로지앵입니다. 오랜만에 비즈트위트블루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북향 라인의 물건 소개인데요. 영상 마지막에 전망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비즈트위트블루 오피스텔은 신도림역과 대림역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 인근에는 초, 중, 고등학교, 도서관, 공원 등이 위치하고 있어 매우 쾌적하고 안정적인 주거 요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후반에 링크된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